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점심 먹고 또 한 잔, 매서운 한파에도 손에서 놓지 못합니다. 커피는 한국인의 일상에서 떼려야 뗄 수 없는 존재죠. 그럼 여러분은 커피 마시러 어디로 가시나요? 미국인들은 동네 카페나 던킨, 더치브로스, 블랭크 스트리트 같은 곳을 이용한다는데요. 어라? 왜 스타벅스가 안 보이지? 세계 최대 커피 전문점 스타벅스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Completely shocked because it was always a busy place.
지난 여름 미국 뉴욕 맨해튼에 있는 스타벅스 매장이 문을 닫았습니다. 1995년 영업을 시작해 30년간 자리를 지켜오던 곳인데요. 임대인이 기존과 같은 임대료를 제시하며 계속 있어달라고 했지만 스타벅스가 거절했다고 해요. 스타벅스는 정확한 이유를 밝히지 않았지만 미국 언론들은 부진한 매출과 연관짓고 있어요. 돈 안 되는 매장을 닫은 거 아니냐는 건데요.
Breaking news on Starbucks.
Starbucks has suspended its 2025 forecast.
스타벅스 3분기 매출을 보면요. 91억 달러로 1년 전보다 3% 줄었습니다. 3개 분기 연속 매출이 감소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주당 순이익은 무려 25%나 쪼그라들었습니다. 스타벅스 위기는 안방인 미국이 흔들리면서 찾아왔습니다. 방문자 수가 10% 급감했는데요. 미국의 대표적 프랜차이즈이자 충성 고객 많기로 유명한 스타벅스가 어쩌다 이런 신세가 됐을까요? 답은 가격에 있습니다. 4년 전만 해도 3.95달러 하던 라떼 한 잔이 지금은 4.95달러입니다. 같은 기간 맥도날드 커피가 40% 이상 올랐지만 그래도 스타벅스보다 저렴합니다. 결국 한 잔에 7, 8천 원 하는 커피값에 미국 소비자들이 부담을 느끼고 있다는 얘긴데요.
Well, the price of coffee has plunged 30% recently.
So they say they're providing an experience.
에스프레소 한 잔과 책이나 노트북을 들고 소파에 앉아 편히 몸을 쉴 수 있는 곳. 커피 이상의 경험과 공간을 판다는 하워드 슐츠 전 스타벅스 회장의 경영 철학은 스타벅스를 세계 최대 커피 전문점으로 키웠는데요.
지난 71년 스타벅스는 손님이 보는 앞에서 직접 원두를 갈아 막 뽑아낸 재료로 신선한 커피를 제공하는 파격적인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This will be that much better.
문제는 8달러짜리 라떼가 등장할 정도로 가격이 올랐지만 다른 카페와 비교하면 차별점이 없습니다. 매장에는 편안한 소파 대신 오래 앉을 수 없는 딱딱한 의자가 자리하고 있고요. 패스트푸드 업체처럼 고객이 모바일이나 드라이브스루로 커피를 받아 떠나게 하고 있습니다. 아예 픽업 전용 매장도 등장했는데요. 그런데 가격대는 높으니까 고객들은 굳이 스타벅스를 가야 하는 이유를 발견하지 못했고 결국 발걸음을 돌린 겁니다. 여기에 팁까지 요구하면서 단골 손님들마저 등을 돌리고 있는데요. 또 다른 불만은 대기 시간이 너무 길다는 겁니다.
Starbucks wait times have ballooned this year. Technomic says 8% of Starbucks customers waited between 15 and 30 minutes for their order.
우유나 시럽, 토핑까지 모바일 앱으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130가지가 넘다 보니 당연히 바리스타가 커피를 제조하는 시간이 길어지고 고객 또한 한참을 더 기다려야 하는 겁니다.
It is the biggest Achilles heel for Starbucks. I remember the most is that we were in Chicago at 8 a.m. and everyone shows up, and all of a sudden we got a mosh pit, and that's not Starbucks.
미국 다음으로 큰 중국 시장에서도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3분기 매출이 14%나 줄었는데요. 매출 1위 자리도 중국 토종업체인 루이싱 커피에 내주고 말았습니다. 루이싱 커피는 저렴한 가격을 내세워 성공했는데 매장 수도 압도적 차이를 보입니다.
A cup for as low as, get this, less than 10 renminbi, or a little over just $1 US.
그렇다면 한국은 어떨까요? 스타벅스 코리아는 지난해 3조 원에 가까운 사상 최대 매출액을 기록했지만요. 이익률은 다릅니다. 2021년엔 10%를 넘기기도 했지만 최근엔 반토막 수준. 공교롭게도 이마트가 최대 주주가 된 이듬해인 2022년부터 크게 꺾였습니다.
스타벅스 코리아가 다음 달 1일부터 커피류를 제외한 아이스 음료 11종의 full size 메뉴 가격을 200원씩 인상합니다.
커피 원두 가격과 인건비 인상 등이 수익성을 까먹고 있고 경쟁자인 저가 커피 영향도 큽니다. 고물가 여파로 2,000원 이하의 싼 커피를 찾는 소비자들이 많아졌기 때문인데요. 가격 경쟁력과 높은 회전율을 앞세운 저가 커피는 영업이익률도 높습니다.
키오스크 없고 진동벨이 뭐냐든 남들 안 하는 건 철저히 안 해온 스타벅스가 변하고 있습니다.
스타벅스 코리아는 이전에 없던 구독 서비스를 시작하고 키오스크 설치도 검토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스타벅스 직원들은 정작 문제는 다른 데 있다고 말합니다. 음료나 서비스의 질이 나빠져 실적이 예전만 못하다는 겁니다.
스타벅스의 가장 큰 과제는 영업 실적을 올리는 것과 함께 지금 이번에 직원들의 반발이 있었잖아요. 결국은 스타벅스 직원들에 대한 상생 내지는 직원들과의 협력, 그걸 통해서 이 브랜드가 소비자들한테도 잘하지만 내부 직원들한테도 잘한다는 그런 기업 이미지를 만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스타벅스 본사는 지난 8월 실적 부진 등의 책임을 물어 렉스먼 네러시먼을 해임하고 음식 프랜차이즈 치폴레를 이끌었던 브라이언 니콜을 새 CEO로 선임했는데요. 그가 내건 필승 전략은 Back to Starbucks. 고객이 매장에 더 오래 머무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본래의 스타벅스로 돌아가겠다는 겁니다. 또 두유나 오트밀크 등 식물성 우유로 바꿔도 추가 비용을 받지 않기로 했고요. 메뉴도 단순화하기로 했습니다.
스타벅스가 그 시장에서 계속 승자가 되기 위해서는 현재 안주하지 않고 품질이나 가격이나 서비스에서 계속해서 혁신하고 변화하고 해야 되는 것이 분명한 과제라고 보여집니다.
스타벅스는 구겨진 자존심을 회복하고 고객들의 마음을 다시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